요즘 거울 보시면서 어, 왜 나만 늙어 보이지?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같은 나이라도 어떤 분은 젊고 탄력 있어 보이고 어떤 분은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건 단순히 유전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평소 생활 습관의 차이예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과 함께 노화를 부르는 습관과 늦출 수 있는 좋은 습관들에 대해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요. 일부 마이너스 노화를 부르는 나쁜 습관들. 건강한 식사를 소홀히 하는 습관. 연세가 들수록 식사가 정말 중요합니다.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 기름진 고기만 즐기시면 몸속 염증이 생기고 피부까지 칙칙해져요. 지중해식 식단이라고 들어보셨죠? 생선, 견과류, 채소, 과일 위주의 식사는 심장 건강뿐 아니라 피부에도 아주 좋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는 습관. 잠을 충분히 못 자면 얼굴이 축 처지고 피부가 푸석푸석해지는 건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이게 그냥 기분 탓이 아니고요. 실제로 피부 속 콜라겐이 줄어들기 때문이에요. 자기 전에 스마트폰, 커피, 술은 꼭 피해주세요. 담배를 계속 피우는 습관. 담배는 정말 피부의 적입니다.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피부에 산소가 제대로 안 가고 주름도 더 깊게 생깁니다. 흡연하시는 분은 끊으시길 정말 강력히 권해드려요. 햇볕을 너무 많이 쬐는 습관. 햇볕, 특히 자외선은 피부를 늙게 만드는 주범이에요. 외출하실 땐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시고 모자와 긴 옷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피부가 얇고 예민해지는 나이일수록 보호가 더 필요하답니다. 쉬어가는 퀴즈. 자, 여기서 잠깐 퀴즈 하나 드릴게요. 햇볕에 얼마나 노출되는 게 적당할까요? 정답은 천오백이십 분. 비타민 D는 어때? 피부 노화는 막는 지혜로운 노출 시간이랍니다. 이 부 노화를 늦추는 좋은 습관들. 무리가 없는 운동 꾸준히 하기. 무리한 운동보다는 내 몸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예를 들어 수영, 요가, 태극권 같은 운동은 관절에 무리가 없고 혈액순환에도 좋아요. 아침에 가볍게 걷기만 해도 피부가 달라집니다. 근육 유지가 필요해요. 근육이 빠지면 몸이 처지고 자세가 무너져서 더 늙어 보일 수 있어요.
웨이트 운동까지는 아니더라도 매일 계단 오르기, 정원 가꾸기, 걸레질처럼 몸을 쓰는 활동을 일부러라도 해보세요. 기억력도 훈련이 필요해요. 나이 들면 깜빡깜빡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냥 두면 빨리 진행될 수 있어요. 신문 읽기, 퍼즐 맞추기, 손주에게 동화책 읽어주기 같은 활동도 뇌에 아주 좋아요. 특히 가족들과 자주 대화하시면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체중은 적절히 관리하세요. 살이 늘어나면 관절에도 무리가 가고 내장지방 때문에 각종 질환이 생깁니다. 단백질, 채소 중심으로 식사하고 군것질은 조금 줄여보세요. 배가 불러도 절반만 드시는 습관도 좋습니다. 사람들과 자주 어울리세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우울해지고 얼굴도 생기를 잃어요. 친구들과 전화 한 통, 동네 모임, 교회나 복지관 활동도 괜찮고요. 반려동물 키우시는 것도 정서적으로 큰 도움이 됩니다. 활짝 웃는 얼굴이야말로 최고의 안티에이징이거든요. 지금까지 들으시면서 이거 나한테 해당되네 싶은 거 있으셨죠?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바꿔나가면 돼요. 노화는 피할 순 없지만 얼마든지 천천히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계신 가족, 친구분들과 이 영상도 꼭 나눠주세요. 지금부터라도 좋은 습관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